안녕하세요. 당신과 함께 하고픈 이밤 책을 듣다입니다. 한국인이 읽으면 좋은 단편소설 그 세 번째로 이무영의 O형의 인간을 준비했습니다. 이무영은 항상 진실을 중시하고 건실한 문학을 위하여 일관된 노력을 기울였던 성실하고 중후한 작가였습니다. 이 소설은 이무영의 그런 도덕성이 잘 드러나 있는 글이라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일 장과 이 장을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모든 것은 끝났는가 봅니다. 이후부터는 당신도 나를 부양할 의무가 없어졌고 나도 당신의 부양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무거운 짐을 벗었는가 합니다. 당신도 후련하시겠지만은 나도 아주 홀가분합니다. 그렇습니다. 오씨. 이 순간부터의 나는 당신의 아내도 아니요 경남이와 경희 두 남매의 어미도 아닙니다. 따라서 당신도 박선희의 의사를 남편이라는 권위로서 좌우하실 수 없으시게 된 것입니다. 나도 그렇습니다. 벌써 당신의 아내가 아닌 나이고 보니 당신이 나의 뜻을 무시한 그 어떤 명령에도 좇지 않아도 좋게 된 것입니다. 당신과 나는 우리가 고해 같은 인생의 반려로서 손을 맞잡기 전인 그 옛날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으니까요. 아니, A 박사의 소개로 당신과 내가 백화번이라든가 하는 양식집에서 그 소위 맞선을 보기 전이란다면 당신과 나는 또 그 어떤 인연으로 만나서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고 해볼 기회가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은 오늘 이렇게 헤어진 다음에는 다시는 그런 기적도 영원히 없을 것입니다. 당신도 나도 어린아이가 아닌 바에야 한번 불에 대어보고도 다시 불장난을 하겠습니까? 당신과의 부부 생활이란다면 나도 이에서 신물이 나지만은 나처럼 대양대양한 계집의 남편 노릇이란다면 당신도 되풀이하고 싶어하지는 않으실 것을 잘 나도 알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런 것을 쓰지 않으려 했었습니다. 새삼스러우니까요. 정말 그래요. 내가 이런 글을 쓰지 않기로써니 당신이 어째서 내가 당신으로부터 떠나는지를 모르기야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몇 번이나 나는 당신으로부터 영원히 떠나기로 했습니다. 박선희. 이렇게만 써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쩐지 미진했습니다. 그렇다고 미련은 아니었습니다. 잘 살았건 구질구질하게 살았건 십이 년 동안이나 고락을 같이 해온 당신한테 이 한 줄로서 작별을 고한다는 것은 어쩐지 서글펐습니다. 당신께 대한 미안한 생각도 있었습니다. 당신이 아직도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이 사랑이란 말은 당신 본의의 사랑임을 말할 것도 없겠지요. 내게 대한 당신의 사랑은 당신이 애지중지하는 담배 물뿌리에 대한 애정과 조금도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아니, 반드시 나라고 지적할 필요는 없겠지요. 나라고 지적한 것은 나도 인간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나 이외의 그 모든 인간에게 대한 당신의 애정이란 파이프나 오메가 시계에 대한 애정과 똑같은 것이었으니까요. 아니, 옷이 좀 수정해도 좋겠습지요. 그렇다면 당신 이외의 인간에게 대한 사랑이니 애정이란 당신에게 소유권이 주어진 파이프나 시계, 라이터, 사진기 이런 것에 대한 애정에 비하여 엄청나게도 차이가 있었습니다. 시계와 사진기는 당신의, 아니 당신만의 소유, 그렇지요. 완전한 소유가 될 수 있었지만은 당신 자신이 아닌 그 어떤 인간도 당신의 완전한 소유가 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내 말이 역설은 아니겠지요? 첫째, 당신과 일생을 같이 하기로 한 아내인 나도 당신의 완전한 소유물이 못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이 편지를 당신이 읽게 되는 시간은 아마 자정이 지나서거나 그렇지 않으면 필시 내일 아침일 것입니다. 어쨌든 당신은 이 편지를 읽고서 더러운 년, 하필 오늘 이렇게 노하실 줄도 잘 압니다. 그리고 당신이 왜 하필 오늘이냐는 노여움을 나도 솔직히 받아들이겠습니다. 오늘이야말로 당신의 인생을 통해서 가장 찬란한 날이요, 가장 빛나는 날이요, 기쁜 날일 것이니까 그렇게 노하실 만도 한 것입니다. 오늘이야말로 당신의 인생이 가장 호화로운 무지개 같은 희망에 오른 날임을 나도 압니다. 그 오매불망하던 미국 유학을 마치고 금이 환영한 날, 아니 일 년간 통계학을 연구하고 돌아오신 오성근 씨의 위대한 업적을 찬양하고 휘황찬란한 앞날의 위대한 출세를 축복해주는 환영의 날 밤이 아니오니까. 오늘 밤부터의 당신의 인생은 지금까지 당신의 꿈꾸어온 것 이상으로 찬란한 것일 것입니다. 당신은 늘 과장 소리를 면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미국 유학을 떠난 그날부터 당신은 벌써 일개 과장은 아니십니다. 미국까지 가서 우리나라에서는 찾아보려야 찾아볼 수 없던 통계학자가 되어 돌아오셨으니 과장은커녕 국장이 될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또 반드시 국장만 되란 법도 없겠습지요. 인재는 적고 일은 많은 오늘이니 그보다도 더 훌륭한 벼슬을 하실지도 모르지요. 이렇듯 경사스러운 날 하필 유망스럽게도 계집이 튀어나와서 절연장을 메어다 쳤으니 당신이 노하시는 것도 무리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노염이 풀리실 때까지 노하시고 노염을 풀어주십시오. 내가 오늘을 택한 때는 정말 아무런 타의도 없었습니다. 다만 과장 영감의 사모님이 되기에도 여러 가지 미흡한 내가 국장 각하의 사모님이 된다는 것이 무서웠을 뿐입니다. 고관과 실업가와 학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축복을 받으셨겠습니다.
당신의 인덕을 찬양하고 겸손을 추대하여 탁월한 재주를 청송도 했을 것이요. 당신의 연구가 이 나라에 위대한 기여를 할 것이라고 단정도 했을 것입니다. 집에 와서 술턱을 받아 자신 친구들 중에는 오성근 씨의 이러한 출세는 당자의 덕과 천재에도 있었지만 부인의 내조의 힘도 컸더니라고 나를 끌어낸 사람이 있었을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오늘처럼 영광스러운 날 같이 가야 하지 않느냐고 당신이 권했을 때 내가 가지 않은 이유를 이제는 아셨겠습니다만 그때도 난 그것이 싫었습니다. 정말 그 환영의 청첩장을 받았을 때는 나도 따라갈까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이렇게 당신으로부터 떠날 것을 결정짓지 못해서는 아닙니다. 모인 사람들이 다 당신과 나와의 인생을 축복해주든 말든 결혼식장에서 휘황찬란하게 꾸며진 식장에 신랑 신부처럼 나란히 앉아서 축복도 받고 아무리 흔한 요새 돈이라고는 하지만은 일 인당 십만 원씩이나 되는 음식이나 먹으면서 나는 나대로 당신으로부터 영원히 떠나가는 마음의 기념식으로나 삼을까 했었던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니 한편 통쾌하기도 했습니다. 금이 환영한 당신과 나의 사진이 신문에 난 바로 그 이튿날 깨어진 원악몽 오성근 씨 부인 환영의 날 돌연 실종, 이런 기사가 날 것을 생각하니 오성근이가 어떤 인간인 줄도 모르고 덕이 있느니 천재니 하고 거짓말 내기나 하듯 떠들어대던 친구들의 어이없어 해하는 얼굴을 보는 것도 통쾌하다 싶었습니다. 당신이 가야 한다고 권했을 때 내가 망설인 것도 그 때문이었습니다. 그러지 말고 옷을 장만해요. 남의 파티에도 부부가 동반키로 되어 있는데 주빈의 부인이 안 온다면 어떻게들 생각하겠소. 더욱이 그날은 외국 손님들도 많이 올 테니 꼭 가야 해요. 여보구려. 통계학을 연구하고 돌아오신 오성근 씨 부부를 초청하여 라고 되어 있지 않소.
당신의 말도 옳았고 또 그렇게 했어야만 할 것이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벌써 나의 태도는 결정지어져 있었던 때였으니 내게 반응이 있을 리 있었겠습니까? 뭘 그리 망설이오? 가자면 갈게지. 당신은 남편으로서의 위엄으로 이렇게 내게 명령하듯 했었습니다. 당신으로 본다면 어디까지나 박선희란 오성근의 소유물인 아내라고 생각하고 계셨으니까 그런 말씀도 할 수 있었고 그렇게 함으로써만 남편의 권위가 선다고도 생각하셨겠지만 그때는 이미 박선희는 오성근의 아내도 그의 자식들인 남매의 어미도 아니라고 결정짓고 있었던 내게다 동문서답이었지 다른 반응이 있었을 리 없지 않습니까? 당신이 지어준 아내라는 짐을 벗기로 결심한 것은 당신이 그 갖은 추잡과 그 갖은 모략 중상으로 경쟁자들을 쓰러뜨리고 미국 유학이 결정된 바로 그날이었던 것입니다. 아니, 좀 더 엄밀히 따진다면 훨씬 더 오래전부터일지도 모르지요. 아니, 아니 정말 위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차근차근 따진다면 오성근과 박선희는 부부가 되지 않았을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당신과 나는 A 박사가 소개하기 전대로의 W 중학교 수학 교원대로요. 전 B 여학교의 자수 선생인 데서 그치였어야 했던 것일지도 모르지요. 정말 그랬어야 했을 것이었어요.